이제 본격적으로 한남뉴타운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도가 빠른 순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남 3구역, 뭐 한남 뉴타운에서 가장 넓습니다. 가장 넓고 세대수도 가장 많고 속도가 가장 빠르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남 뉴타운의 시세를 이제 한남 3구역이 결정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저도 기대가 굉장히 크고 주변에서도 이제 보는 시선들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한남 3구역은 작년 6월 달에, 재작년이구나. 재작년 6월 달에 관리처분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투기과열지구 내의 재개발 사업은 관리처분인가가 나면 그때부터 전매 제한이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10년 보유, 5년 거주한 물건만 거래가 가능하고, 사실 그런 물건들이 대부분 원주민분들이 많거든요. 10년 보유, 5년 거주하기 힘들잖아, 사실은. 근데 한남 3구역은 이제 대부분 투자자분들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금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합원 수가 약 3,900여 명 되고요. 지금 얼마 전에 촉진계획 변경이 수정가결이 됐는데 세대수가 5,988세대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안 바꿀 것 같아요. 이게 수차례 변경이 됐었거든요. 이제는 안 바꿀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 현대건설에서 이제 DH 브랜드로 진행이 되고 있고, 얼마 전에 촉진계획이 통과가 됐습니다. 얘네가 지금 촉진계획 변경 try만 한 3번을 했어요. 3번 만에 이제 다시 바뀌게 된 건데 계속 빠꾸 막 먹었거든요. 이제 뭐 무슨 그 소형 평형을 한 50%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얘네가 중대형을 넓히려고 이제 계속 try를 했던 건데 그 소형 평수 50%를 유지해라. 요 조건 때문에 계속 빠꾸를 먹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요번에 통과가 됐는데 소형 평형은 50%가 유지가 됐고 중대형 평형이 그러니까 84 타입이 줄고 대형 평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조합장, 조창원 조합장이 이제 연임에 성공을 했고 지금 이주가 98.5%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100세대 정도 남았고요. 얘는 지금 명도소송 지금 진행하고 있고 지금 섹터별로 철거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석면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의무적으로. 석면 조사가 섹터별로 이제 진행된 데도 있고 지금 하고 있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진행된 데는 아마 이제 바로 착공을 이제 들어갈 거, 아니 철거를 들어갈 겁니다. 이 장미 아파트 뒤편으로부터 해서 지금 철거를 시작을 할 겁니다. 철거에 거의 임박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투기과열 지구 내의 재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지금 전매 제한 상태라서 실제로 거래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지도 않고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지금 최근에 거래됐던 게 이제 P가 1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84 타입 가는 게. 세대수 변경이 요번에 촉진계획 변경된 것 중에 세대수 변경이 가장 큰 이제 포인트인데요. 소형 평수가 3.16% 감소했어요. 그래도 48.71, 50% 정도를 유지를 했죠. 그리고 84 타입이 4.2% 감소하고, 대형 평수 이제 43평부터 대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7.43% 증가를 해서 실질적으로 대형 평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지금 원래는 50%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소형 평수가 50% 유지해야 되는데 조금 떨어졌잖아요. 그거를 임대주택으로 또 채웠어요. 그래서 임대주택을 더 늘렸습니다. 임대비를 조금 더 증가했다. 그래서 얘네는 희생을 좀 많이 했어요. 84도 줄이고 임대도 늘리면서 대형 평수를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형 평수 갈 수 있는 게 조합원이 4,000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1,400명 정도는 대형 평수를 받습니다. 근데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84 타입 받을 수 있는 세대, 그러니까 등수가 3071등으로 이렇게 제가 계산을 했거든요. 요거 이제 그 세대수로 이제 계산을 한 건데, 근데 한남 3구역에 전환다 세대가 780개나 돼요. 그리고 무허가가 490여 개 됩니다. 이거 두 개만 합치더라도 1000세대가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전환다 세대 아니고 내가 감정가 조금이라도 있는 주택을 매수를 하게 되시면 84 타입은 받는다. 요번에 촉진계획 변경된 걸로 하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환다 세대나 무허가만 아니면 84 타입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한남 3구역 청평 사업성이 안 좋습니다. 제일 안 좋아요. 쪼개기가 워낙 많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장점은 투자 금액이 낮아서, 조그마한 물건들이 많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낮아서 투자자들이 많이 접근하기가 쉬웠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동의를 또 잘 나왔고, 그래서 제일 빨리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런 장점이 있고, 사업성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보시면 전환다 세대가 780여 개, 무허가가 490여 개, 이거 두 개만 하더라도 거의 뭐 1300여 개 정도 되잖아요. 되게 조그마한 물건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현대백화점이 좌절됐어요. 현대건설이 이거 자신 있게 그 조건으로 내건 건데 결론적으로는 좌절됐습니다. 물론 이제 이 대형 평수를 늘려야 하는 그 한남 3구역 입장에서는 상가의 용적률을 쓰는 게 아까웠을 거예요. 그래서 대형 평수를 늘리면서 상가를 줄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백화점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다 주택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이제 대형 평수가 늘어나게 됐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차라리 현대백화점 들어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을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한남 3구역이 한남 뉴타운의 대장구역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현대백화점이 명품관이 들어오기로 했었어요, 원래는. 근데 우리 강북에 명품관이 몇 개 없어요. 중국의 본점들 몇 개 빼고는 명품관이 없는데, 만약에 여기 명품관이 생기게 되면 얘네 이제 우사단길 라인으로 해서 스트리트몰이 또 들어옵니다. 거기 이제 가로수길처럼 해가지고 예쁘게 해가지고 뭐 편집샵이나 맛집, 뭐 커피숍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저는 그 스트리트몰이랑 이 현대백화점 명품샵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이제 한남 뉴타운만 이용하는 상권이 아니라 어떤 이제 hot place가 되는 거죠. 용산구, 더 멀리는 강북에서 집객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핫플이 돼서 얘네가 어떤 시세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단지 세대수 제일 많잖아요. 커뮤니티 시설도 제일 잘 들어올 거예요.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당연히 대장이 될 걸로 생각을 했는데 이 현대백화점이 좌절되면서 저는 그런 기회들은 다 날렸다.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거 현대백화점 들어온다, 명품관 생긴다, 이 대장이 될 거다 해서 저한테 계약하신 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욕먹고 있어요. 현대백화점 안 되니까. 참 이 현대건설 참 나빠요. 그리고 리스크가 또 있죠. 공사비가 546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100% 인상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84타입 기준으로 지금 14억 7천만 원, 8천만 원 요 정도가 지금 84타입 조합원 분양가인데 최소 3억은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 3억 오르고 저는 한 18억, 19억까지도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재분양 신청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리처분인가를 받으면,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관리처분인가를 받으면 다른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5년 동안 분양 신청을 못합니다. 요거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정비사업, 재건축, 재개발 투자에 할 수도 있고 관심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내가 예전에 청약을 투기과열지구에 청약을 받거나 관리처분인가를 받은 적이 있다. 그러면은 꼭 요거 유념해 두시고 분양 신청만 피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제가 좀 이따 유의할 사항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한남 3구역 단점이 면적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리고 여기 다 언덕이에요. 암반도 있고 공사 난이도 굉장히 높아요. 면적도 넓고 그래서 공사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남 2구역이 한남 3구역보다도 먼저 아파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한남 3구역 지연 요인들 리스크들이 조금 있거든요. 4구역 경계 문제도 있고 지방고 상향 공사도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용산구청에서 하는 얘기는 한남 4구역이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야 한남 3구역이 착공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다른 방법으로 이제 이거를 해결하겠지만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있다. 저는 한남 3구역이 좀 공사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남 뉴타운에서 제일 빨리 아파트가 되는 게 어디냐고 물어보면 오피셜로는 한남 3구역 얘기하지만 전 2구역이 1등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관리처분 인가 전에 급락을 했거든요. 이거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저희 단톡방에도 맨날 이제 뭐 나오는 이슈인데 얘네가 지금 2023년 6월 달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서 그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투자자분들이 여기 대부분 많이 들어갔다고. 투자자분들은 관리처분 인가 나면은 10년 보유 5년 거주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전 고시 날 때까지 못 팔아요. 그러면 한 7, 8년 묶이게 되거든요. 뭐 길면 9년까지. 그러면 투자자들은 exit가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관리처분 인가 전에 다 물건을 매도를 하려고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시장이 어땠냐면 공포 분위기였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매도를 내놨는데 안 팔리니까 호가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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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1년 만에 피가 12억 하던 게 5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5억까지 떨어졌는데 그때 잡으신 분들은 1년 반, 한 2년 정도 사이에 지금 피가 15억 됐으니까 2년 만에 한 10억 번 거죠. 물론 매도는 안 됩니다. 근데 단기간에 그 정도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게 사실 없잖아요. 근데 사실 그때 사시는 분들이 강심장이었어요. 저도 그때 많이 샀는데 사실 그때 당시만 해도 이거 사라고 하면은 손사래 치던 시절이었거든요. 부동산은 참 재밌는 게 그럴 때 사셔야 돈을 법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밑바닥이 어딘지 모를 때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 불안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한남 3구역 학습 효과로 한남 2구역에도 관리처분인가쯤 이제 되니까 급매가 나올 거 아니냐. 뭐 이따가 한남 2구역 설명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CR도 안 맥히는 얘기입니다. 그 한남 2구역이나 한남 3구역 특성도 다르고 물건 수도 다르고 지금 시장 상황도 너무 다르고 돌아가는 분위기만 보더라도 너무 다르다.